지금 8월 20일 오후 2시 53분, 오후 2시 53분. 여기는 중간 뭐 휴게실은 아니고 행복 커뮤니티 센터. 여기서 댐이 보입니다. 댐. 그래서 한번 와봤습니다. 아, 모자 쓰고 올걸. 정자도 있고 댐이 멀리 보입니다. 아, 대추나무 엄청 많네. 저기 멀리 댐이 보입니다. 영천댐. 야, 이거 좋다. 아, 자양 면사무소 저기 있구나. 면사무소. 야, 댐이 보여, 멀리. 대추나무 엄청 많네. 아유, 대추 따기 힘들어서 어떻게. 알아보겠지. 이거 성공리입니다. 성공리. 성공리. 2008년 10월 설립. 성공. 저기가 남일회 매운탕. 자양 면사무소. 녹용 한재 25만원. 친구끼리 드라이브 왔군요. 순대도 파네요, 뭐, 카페가. 순대도 팔아. 문 닫은 것 같다.